대한민국의 녹색 성장을 위해 스웨덴이 함께합니다. 한국 스웨덴 녹색전환연합은 스웨덴 기업들이 이천이십일 년 주한 스웨덴 대사관, 주한 스웨덴 무역투자대표부와 주한 스웨덴 상공회의소와 함께 출범한 국내 최초의 외국계 민관연합입니다. 초기 열세 개사로 시작한 연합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열여섯 개사로 구성되어 있으며 탄소 중립에 첫 발을 내디딘 한국과 협력하여 순환경제를 구축하고 한국의 녹색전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탄생하였습니다. 참여 기업들은 국내 산업 파트너들과 협력해 한국의 녹색 전환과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목표를 앞당겨 달성하기 위한 서약을 선언했습니다. 스웨덴 정부는 이천사십오 년 탄소 중립 목표를 법제화하였고 탄소 중립을 이루는 첫 오이시디 국가가 되기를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스웨덴은 천구백구십일 년 전 세계 최초로 탄소세를 도입하면서 탄소 배출량을 감축하는 녹색 전환 정책이 기업의 경쟁력 강화와 경제 성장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입증한 국가 중 하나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국제적으로 지속 가능한 산업 환경을 조성하고 녹색 전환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We launched the Sweden-Korea Green Transition Alliance in twenty twenty-one to accompany Korea's green transition through innovation and partnerships with Korean industry. The green transition has provided tremendous opportunities for Swedish businesses through new and innovative solutions. Korean companies have rapidly increased their ambition and are now moving fast ahead on the green path to target carbon net zero. We believe that Sweden can be Korea's crucial partner in this endeavor.
한국 스웨덴 녹색 전환연합은 녹색 성장의 방향을 제시하고 녹색 전환을 이끄는 글로벌 리더로 혁신과 미래 경쟁력을 만들어 나가는 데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Let's make Korea greener together. 한국 스웨덴 녹색 전환 연합.